안녕하세요. 강동구를 든든하게 지키는 깃대종 후보 갈참나무입니다. 깃대종이 뭐냐고요? 강동구 깃대종은 강동구의 자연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하는 대표적인 야생동물이나 식물을 말합니다. 갈참나무는 도토리 열매가 많이 열려서 도토리나무라고도 부릅니다. 도토리가 열리는 나무 종류를 묶어 참나무라고 합니다. 참나무에는 갈참나무, 졸참나무, 굴참나무, 신갈나무, 떡갈나무, 상수리나무가 있습니다. 갈참나무는 습기가 많은 비옥한 땅에서 자랍니다. 한강과 고덕천이 가까이 있는 강동구 숲에는 줄기가 굵은 갈참나무가 많습니다. 암사동 선사유적지에서 발견된 도토리는 갈참나무 도토리일 확률이 매우 큽니다. 갈참나무는 봄에 꽃을 피웁니다. 붉은색 작은 꽃은 암꽃이고 길게 늘어진 연두빛 꽃이 수꽃입니다. 한여름이 되면서 갈참나무는 점점 진한 초록빛 잎으로 물듭니다. 도시숲에 사는 갈참나무는 도시환경 변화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지금처럼 도시개발이 계속된다면 비옥한 땅에서 자라는 갈참나무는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살아가는 숲을 지켜주세요. 지금까지 강동구 깃대종 후보 갈참나무였습니다.